141.
네.
요거를 설명하는 게 전체야. 그러니까 지금 이 141페이지 한 장 있는 거를 그 앞에서 전체를 다 설명하는 거라고.
음.
그래서 내가 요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딱딱 할 테니까, 아, 이거를 저기서는 어떻게 설명했을까? 그게 전부야. 너무 간단해, 한 장짜리. 복잡한 것 같아도 복잡하지 않다. 요게 끝이다. 요 얘기를 이제 복잡하게 했으니까 가로놓기 형태로 하나하나 외워야 되는 게 문제지. 자, 음운의 개념 및 종류. 음운의 뜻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음운의 뜻이 뭐라고?
음운의 뜻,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다시 한번. 음운의 뜻이 뭐라고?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말의 뜻이야.
네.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야. 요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단어의 가장 작은 단위. 안 되지.
네.
예. 이게 소리야, 소리. 그래서 시험 문제 보면 중학교 때 문제는 요렇게 내.
아,
예. 아주 그래서 이게 입에 착착 붙어야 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요게 음운이야. 음운의 종류는 지금 이제 중3이니까 여기 나오는 것만 해주는데 실제로 하나 더 있어.
네.
종류는 자음과 모음. 혹시 음운의 종류가 지금 두 가지만 나오는데 자음과 모음 두 가지만 나오는데 혹시 하나 더 아는 거 있니?
하나 더요?
네.
아니요. 어,
소리의 길이, 장단.
어,
중학교 때는 안 나왔지.
네.
그러면 여기서는 음운의 개념에서 종류가 두 개만 나온 거야. 자음과 모음 이렇게만.
네.
자음은 뭐다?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
이게 자음과 모음의 뜻이었네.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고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였다.
조금 더 확장시켜 줄게.
네.
고등학교 가면 음운의 종류를 어떻게 배우냐면 음운은 그대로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 근데 두 개로 나눠. 뭐와 뭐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분절, 비분절.
분절 음운은 나눌 수 있다야.
네.
그러니까 다른 소리와 잘 나누어지는지에 따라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을 나누어. 분이 나눌 분자야. 그래서 분절 음운은 잘 나누어지는 거고 비분절 음운은 나누어지지 않아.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아, 네.
그 다음에 분절 음운 잘 나눠지는 음운이 바로 자음과 모음이야. 왜냐면 기역과 니은 나눌 수 있잖아.
네.
아와 어 나눌 수 있잖아. 그래서 분절 음운은 자음과 모음이다. 그러면 비분절 음운은 소리의 길이, 즉 소리의 길이에 따라 단어의 뜻이 구별되기도 한다. 긴 소리는 일반적으로 단어의 첫 음절에만 나타나며 본래 길게 발음되던 것도 둘째 음절 이하에 오면 짧은 소리로 발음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사전에 보면 오른쪽에 점 두 개가 찍혀 있는 게 긴 소리야. 장음이야.
아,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게요. 세모나 그렇게.
세모로 까맣게.
네, 네.
만약에 눈에 하나는 없고 하나는 있다. 그러면 이게 말이 틀린 거야. 기른 건 눈, 눈. 뜻이 다르다.
아,
요게 소리의 길이야. 그래서 길게 하면은 눈설자, 내리는 눈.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 겨울에 내리는 눈. 짧게 하면 눈, 아이, 얼굴에 있는 눈.
그냥 이 생식
그래서 그렇게 구별이 되는 건데 실제로 우리는 잘 구별해 쓰진 않잖아.
그렇게 말하지도 않는 것
그런데 사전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구별되어 있다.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음운의 개념 및 종류. 뜻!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종류는 자음과 모음으로 나누는데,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으면 나오는 소리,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 그런데 음운의 종류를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랬지.
네.
예. 분절 음운은 나눌 수 있는 것, 즉 자음과 모음을 얘기하고, 비분절 음운은 나누기가 어려운 것. 그래서 소리의 길이, 장단은 사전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음운으로 인정된다. 그러면 세 개만 기억하면 되겠네. 분절 음운, 자음, 모음.
자, 뭐
비분절 음운 소리의 길이.
그러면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인 자음을 보면 그 자음 체계표를 한번 봐봐. 두 개로 나눠져 있네. 소리나는 위치와 발음하는 방식. 소리의 위치는 5개로 나눠져 있네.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센 입천장 소리, 여린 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이렇게 5개로 나눠져 있네. 그 다음에 발음하는 방식에 따라서 크게 5가지로 나누네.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그렇지, 콧소리, 흐름소리.
맛, 콧소리, 흐름소리,
그렇게 크게 5개로 나눠져 있고, 또 파열음과 파찰음과 마찰음은 3개씩 또 나눠져 있네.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예사소리, 된소리, 거세소리.
마찰음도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나눠져 있는데 마찰음은 거센소리는 없네.
네.
비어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콧소리하고 흐름소리는 예사소리와 된소리, 거센소리 나눠지지 않았네. 그거 잘 보니까 어떤 형태가 되어 있어. 결국 파열음과 파찰음과 마찰음은 안 울림소리네.
아,
콧소리와 흐름소리는 울림소리. 어떻게 외웠어 너는? 노란 무로 외웠어? 울림소리 뭘로 외웠어?
울음소리요?
노란 양말로 외웠어? 노란 무우로 외웠어? 노란 양말로 외웠어? 안 외웠지? 둘 중에 아무거나 기억하면 좋아.
네.
어떤 애들은 노란 무가 낫다 그러더라고.
노란 무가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노란이 중간에 있고 무가 앞에 있고 뒤가 우니까. 그래서 노란 무로 외운다고 하더라고. 그게 울림소리야. 여기서 팁 하나. 울림소리는 자음에 4개 있지.
네.
노란 무.
노란 무.
플러스 또 뭐 울림소리 뭐가 있겠어? 모음. 모음은 전부 울림소리야.
아,
아, 어, 뭐 다 울림소리야.
여,
그래서 울림소리는 자음에 4개, 그 다음에 플러스 모음 전체.
모음 전체.
이렇게도.
네.
그래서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5개, 발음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5개, 3개는 또 3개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요 각각에 대한 것을 외워야 되는데, 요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는 앞에서 설명해 주니까 그때 가서 보기로 하자.
네.
요 자음 체계표를 기억하는 것, 요게 당연히 시험 포인트겠지?
네.
거의 대부분이 시험 포인트야. 다음 모음 체계표. 모음 체계표는 자음 체계표보다 복잡하네요.
자,
3개로 나눠져 있네요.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라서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
아, 네.
설자가 혀설자야.
혀설. 네.
그러면 전설, 전은 앞전자겠지. 전설 모음은 무슨 뜻이야?
앞에서 혀가
혀가 앞에서 움직이는 거겠지. 이,
이,
이, 그지?
네.
으는 절대 으 안 되지. 그거는 후설, 혀가 뒤로 가야 돼.
뒤로,
이렇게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나눈다. 지금 여기서는 뜻만 알으면 돼. 전설이 뭐다? 혀가 앞으로 나온다.
앞으로,
앞전자고 혀설자고, 후설은 혀가 뒤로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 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눠진다. 거기는 입술의 모양이다. 입술의 모양은 평순은 평평한 거야. 이 해봐. 이.
이,
평평한 거. 원순은
위,
동그란 거. 그러니까 순자가 입술 순자야. 평순, 입술이 평평하다.
이슬,
원순, 입술이 동그랗다.
원,
한번 해봐. 뒤에 거 후설 모음의 평순과 원순 한번 해보자. 으,
으, 우,
우. 오케이?
네.
그래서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누고, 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눈다. 그 다음에 혀의 높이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정확하게 발음되는 애들은 할 수 있겠지만 발음이 잘 안 될 수도 있지. 이, 에, 에. 잘 안 돼, 그지? 에, 그래서 전설 모음에 5개, 후설 모음에 5개. 그렇지? 예, 전설 모음에 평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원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후설 모음에 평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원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이렇게 요 구조를 외워야 된다.
네.
그리고 그 각각의 하나하나는 앞에 설명되어 있으니까 조금 이따 보기로 하자. 지금까지 한 요거를 앞에서부터 전부 설명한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면 생각보다 쉽지? 어렵지 않다.